네, 오늘은 그리스도로 만족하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2장은 예수님께서 반대 세력에 의해서 좀 고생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이고요. 또 반대 세력의 잘못된 주장과 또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변론하시고 또 그들에게 경고하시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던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벼르고 있었고요. 걸고 넘어질 문제가 발생하면 강하게 쏘아붙이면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 먹는 그런 모습을 포착해서 이거 안식일 어기는 행위 아니냐 이렇게 따지기도 했고요. 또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니까 이것 또한 안식일을 어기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선을 행하시는 예수님에 대해 오히려 나쁜 사람 취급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병고침의 능력은 귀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면서 예수님을 공격하기도 합니다. 그에 대해서 예수님은 조목조목 변론을 하시면서 지혜롭게 대처를 해 나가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반대하는 세력들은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달라라는 그러한 요구를 하게 돼요. 아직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하겠고 믿지 못하겠으니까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표적을 구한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39절인데요. 이 말씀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묵상해 보겠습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사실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을 이미 보여주셨습니다. 물을 변하여서 포도주가 되게도 하셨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기도 했고요. 또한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시면서 자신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며 메시아다라는 사실에 대해 분명하게 드러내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악하고 음란하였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그것으로 만족할 수 없었어요. 사실 그들은 예수님이 엄청난 초자연적인 표적을 보여주셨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악한 영에게 사로잡혀버린 상태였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정말 엄청난 사건을 많은 사람들이 목격했고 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그 사실을 알았지만 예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엎드리기보다는 어떻게든 그 사실이 소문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입을 막아버리는 그러한 모습을 봤을 때 예수님을 아예 받아들일 생각 자체가 없었습니다. 일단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로 인정해버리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입장에서 큰 위기가 될 수 있어요. 자신들의 위상이 무너질 수 있고요. 또 명예가 훼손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생각이 달랐기 때문이죠. 그뿐만 아니라 돈벌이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성전에서 장사를 해가지고 뒷돈을 잘 챙기고 있었는데 성전을 강도의 소굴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상을 엎어버리신 그 예수님을 인정해버리면 자신들이 먹고 살던 그 문제, 돈을 잘 벌어들이던 그 문제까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어떻게든 인정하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결국 자신들의 욕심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저 예수를 없애야 되겠다라는 단계까지 가게 된 거죠. 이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구한 의도도 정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간구하는 마음으로 구한 게 아니고 한번 해볼 테면 해봐라 라는 식으로 무례한 요구를 한 겁니다. 그들의 의도를 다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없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서 요나의 표적이란 아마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는 그 사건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죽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부어주신 그 예수님의 부활, 이걸 우리가 제대로 깨닫지 않으면 다른 기적, 다른 은혜를 아무리 많이 체험해도 의미가 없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보여주시는 거기도 해요. 이미 악으로 가득 차버린 인간은 어떠한 능력과 표적을 보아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 기적을 통해 진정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보다는 더 자극적인 능력, 더 자극적인 퍼포먼스를 원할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욕심이라는 거죠. 그리고 더 자극적인 기적을 하나님께서 허락 안 해주시면 우리는 주님께 무례한 요구를 하면서 나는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요 라고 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모습으로 변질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엄청난 기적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을 돌이켜보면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러한 삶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요나의 표적, 이 표적을 깨닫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어떠한 기적과 표적을 우리가 보더라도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이것만 분명하게 깨달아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만 있다면 다른 기적과 표적이 설령 내 삶 가운데 없다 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또 저 천국을 소망하면서 기쁨과 감사의 삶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하게 하나님께 나아가야겠지만, 표적을 구할 수 있겠지만 기가 막힌 영적인 체험이나 응답이 혹 없을지라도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십자가의 표적, 부활의 표적을 주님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야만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예수님 자체가 표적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죽어 마땅한 우리의 영혼의 생명, 우린 다시 얻게 되었고요. 이미 감사하기에 너무나 충분한 은혜를 받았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내 소원, 내가 원하는 거 분명히 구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우리가 간절히 매달릴 수 있습니다. 도움을 간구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기도를 하고 난 뒤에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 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할 자격은 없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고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면 되는 겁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는 자신의 욕심이 채워질 만큼의 많은 것들을 바라지만 우리는 오직 요나의 표적, 이것 하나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크고 놀라운 기적, 지옥에 가야 했던 죄인이 천국으로 옮겨지는 그 기적을 우리는 이미 맛보았고 그 은혜를 누렸기 때문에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그 사랑, 그것에 감사하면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모인 성도님들과 함께 마태복음 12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게 말씀하시기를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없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은 나름대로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하면서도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많은 것들을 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대, 이 세대에 정말로 필요한 것은 요나의 표적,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 그 표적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만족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것보다 더 큰 것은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소원하고 우리가 바라는 기도 제목들이 잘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설령 내 뜻과 맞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우리가 불평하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